안녕하세요, 째리님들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10월 18일 서울 원정대 둘째 날입니다. 현재 시간 8시 13분이고요. 수원 인계동 여기는 거의 24시간 콜이 있어요. 계속 받거든요. 낮 콜도 엄청나고 아침 콜도 엄청납니다. 여기는. 어제는 제가 고생 아닌 고생, 지리를 몰라갖고 이게 숙소를 수원에 전하다 보니까 목적지가 있으니까 조금 힘듦이 좀 있었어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야지. 출발할게요. 하남시 망월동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근처에 2. 몇 킬로 해갖고 서울 가는 것도 있고 많네요. 한번 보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콜 받았습니다. 양천구 목동으로 갑니다. 티맵으로 받았어요. 이동하겠습니다. 일단은 두 번째 거 완료했습니다. 여기 목동이고요. 올림픽 대로 따라서 쭉 달렸습니다. 오면서 한남대교, 뭐 한강대교, 반포대교, 뭐 양화대교 뭐 이런 것도 다 봤습니다. 보고 여기 도착했습니다. 목동입니다. 세 번째 콜 받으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자전거 도로. 아이고, 찾다가 시간 다 버리겠네 진짜. 이쪽 맞나? 맞는 것 같긴 한데 잘못 들어왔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수원? 수원 가는 콜 잡았습니다. 이게 뭐 잘 잡은 건지 뭐 금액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수원 제가 있는 수원, 우리 숙소 수원, 숙소 있는 수원으로 해가 이거 양평교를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돌돌이 끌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리 위쪽으로요. 아이고, 가자 돌돌아. 고생시키가 미안하다 야. 아이고. 양평교를 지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 깜짝이야. 또 지나서 절로 가야 되네요.
는 1.5km 잠시 후
아마 지금 수원으로 제가 들어가면은 수원 근처 콜을 잡아서 좀 움직일 것 같아요. 으악, 계단.
어제 성수대교 지나는 생각이 나네요. 와, 잘못 잡은 것 같아요. 50분이 걸리네요. 미쳤다. 50분에 이 가격을. 와, 수원이 와서 지금 찍었는데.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수원역 앞에 도착했습니다. 기사님도 엄청 많습니다. 저희 숙소하고는 가까운 편이고요. 뭐 한 두 번 정도 가면 됩니다. 수원시청 쪽에 있는 거니까요. 여기도 콜이 많을 것 같아요. 뭐 오다 보니까 중국 한자 간판이 엄청 많은데 여기가 뭐 차이나타운 같은 뭐 그런 분위기인가 아까 보니. 일단 다음 콜 잡아서, 저는 생각 같아서는 막 이게 숙소를 잡아놨기 때문에 어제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멀리는 못 가요 지금. 막 가다가 막 찍고 막 다니다가 도착했는 그 근처에 그냥 숙소 잡아가 쉬면 되는 건데요. 일단은 오늘 일단은 이번은 숙소를 다 잡고 하기 때문에, 저희 제리님 부방장님은 또 강남 찍어 갖고 지금 손님한테 가는 중이라 하네요. 대구에서 강남 온다 하네요. <laughs> 용인. 이거 티맵은 이게 들어와도 <laughs> 시간을 모르잖아요. 깔렸는 것만 찍어야지. 어허. 일단 다음 콜 한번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계동은 콜이 넘치나 봐요. 인계동에서 계속 빙바리만 타볼까요? 가면 뭐 16,000원 요런 걸로 해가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이래가 가만히 있어가 지도 보고 있을, 어제 지도 보다가 시간 다 보냈어요. <laughs>
2.4km, 약 5분 소요 예정입니다.
다음 콜 잡았습니다. 화성 반월동인가? 네, 화성 반월동 들어갑니다. 운행시간은 8분으로 나와 있었거든요. 근데 수익은 16,000원 밑에 근데 깔렸어요. 아무도 안 잡아요. 안 잡는 이유가 있겠죠, 거기는. 그 이유를 알아보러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왜 안 잡지?
잠시 후 9시 방향 왼쪽 길입니다.
8분 운행 갔다가 다시 오면 또 8분인데. 아, 신호 없는 길인가요? 가는 길이 신호등이 아닌데 여기서 다 신호가 걸릴 텐데. 일단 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의아하네요. 8분에 16,000 포인트인데 카카오로 왜 안 잡을까요? 여기서 16,000원짜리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도
잠시 후 3시 방향 오른쪽 길입니다.
재밌겠는데요. 이거는 24시간 콜이 있는 곳이라서 진짜 아침에도 있고 새벽에도 있고, 뭐라 해야 되노, 그리고 점심 때도 있고 저녁 때도 있고 초저녁에도 있고 밤에도 있고 24시간 있더라고요. 재미있는 곳입니다, 이곳이. 제가 손님한테 가는데 3분 정도 걸리고요. 뭐 이리저리 하면은 15분이면 운행 완료인데 정말 궁금합니다. 함께 가보실게요. 운행 완료했습니다. 지금 여기 한 5km 정도 걸렸고요. 시간은 한 8분. 그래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여기서 다시 있는 거 찍으면 제일 좋겠지만 돌아갈 생각으로 왔기 때문에 너무 궁금했습니다. 이거를 16,000포인트인데 왜 바닥에 한참 떠 있었을까요? 일단 뭐 가는 길을 한번 또 찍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좀 이렇게 돌아가는가 한번 찍어서 다시 영상이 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리를 찍어 봤거든요. 그러니까 한 5.5km 정도 나옵니다. 이게 아는 길이 아니라서 시간은 좀 더 걸리겠네요. 12시 37분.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근데 여기 화성 이 동네 있잖아요. 아까 콜 완료하고. 와, 이 동네 진짜 차도 없습니다. 사람도 없고요. 도로는 엄청 넓은데 사람이 없어요. 다음 콜을 받을 수 있다는 확률이 없으니까 안 들어오시는 거네요. 처인구도 아마 이런 분위기겠죠. 가면 살려주세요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laughs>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처인구 가시는가요? 아, 네. 일단 꼭 가지 말라고 하는데 꼭 가가 한번 죽어봐야지 안 가요. 지금 이게 뭐 내가 요 사는 것도 아닌데 왜 이런 걸 찍는지. <laughs> 눈에 보이면 막 콜 보이면 막 찍어가 맛을 봐야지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아는가. <laughs> 그래도 그나마 옆에 뭐 용인시청하고 명지대가 있답니다. 골라 살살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인구 상가동입니다. 처인구 상가동. 없습니다. 여기는 콜이 하나도 없답니다. 그래서 일단 용인시청으로 해가 용인소방서, 그리고 기사님들 많이 계시네요. 살려주세요 하고 계시는 기사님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어디 가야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오오오오, 대리기사님들. <laughs> 다 대리기사님들 뿐인데 여기요. <laughs> 역북동이네요. 광역버스. 여기 뭐 광역버스가 잘 돼 있어 갖고 다들 버스 타려고 버스 정류장에 계신 분들인가? 술집이 없네요. 술집이. 돌돌이가 이끄는 대로 왔습니다. 일단 노래방도 있고. 오, <laughs> 기사님들 하도 많이 봐가 저기 월메이드 있잖아. 웰메이드 마네킹 보고 다 기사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하, 이 보십시오. 집중 안 하면 이 꼬라지 납니다. 기사님도 엄청 많으시네. 버스 정류장에. <laughs> 용인 중앙시장이네요, 여기가. 공영주차장도 여기 100m 앞에 있으니까 이쪽에 좀 있어 봐야겠습니다. 우리 돌돌이 이제 술 냄새 맡는 능력도 생기고, 이야, 참 멋지네요. 이야, 그러고 보니까 제가 대리운전을 시작한 게 11월 15일이죠. 지금 곧 1년이 다 돼가네요. 1년이 되는 날, 축하해 주십시오. <laughs> 제 스스로에게 선물 하나 줘야 되는데 즐겁게 했죠. 유튜브도 하면서 많으신 째리님들을 알게 되고, 갑자기 눈물이 핑 도네. <laughs> 우리 째리님들, 고생하시는 째리님들 힘내십시오. 곧 겨울이 옵니다. 라이딩에서 갑니다. 어디까지 가느냐? 인계동. <laughs> 17km. 길만 좋으면 금방 가는데요. 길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길을 또 잘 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차들이 없으니까 킬러분들 따라하지 마십시오. <laughs> 용인 특례시, 여기가 뭐죠? 용인시청인가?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아, 모르겠고 <laughs> 저는 갈길 갈랍니다. <laughs> 그래도 우린 좋지 아니한가. Yesterday.
Was my lover never had it so good. Now you've gone and left me.
And this morning. 제가 이거 꺼내갖고 막 흔들면은 여기가 어떤 길인지, 아이고 씨, 비포장도 아니고 어떤 길인지 예상되시죠? <laughs> 어둡습니다. 일단 도로가 아니고 이거 옆길로 이래 가르쳐 주네요. 자전거 길 쳐놓으니까 여기가 도로로 따라갈라 하니까 그게 뭐 자동차 전용 도로일 수도 있고 그래가 이러고 있습니다. 이거는 들깨 튀어나오면 대비용.
잠시 후 9시 방향 왼쪽 길입니다.
<laughs> 네, 40분. 성북, 안양, 인천, 피플카, 평택, 뭐 다들 살려주세요 하고 난리 났습니다. 살려주세요. <laughs> 전 살아나왔습니다. 120분, 지금 119분 계시네요. 근처 기사님 수 119분, 127분 늘었어요. <gasps> 127분 있습니다. 근처에. 이야, 대박이다.